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단어는 thorough, thorough, thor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맨 앞에 있는 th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맨 뒤에 있는 지에이치는 이번 단어에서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thorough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의미는 철저한, 빈틈없는 또는 꼼꼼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He is thorough. 그는 빈틈이 없다, 철저하다, 꼼꼼하다. About 뭐뭐에 대하여, 그리고 everything 하면 모든 것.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He's thorough about everything. 그는 매사에 빈틈이 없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although, although, alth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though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맨 끝에 있는 지에이치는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의미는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접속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Although, 이때 although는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어순은 주어, 동사, 어순을 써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although I'm tired, 내가 피곤하지만, 이때 tired 하면 피곤한, 비록 내가 피곤하지만 I'll be there, 내가 그곳에 갈 것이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although I'm tired, I'll be there. 피곤하지만 내가 갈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hrough, through, thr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뒷부분에 있는 ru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지에이치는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의미는 통하여 또는 통과하여 라는 뜻이 되겠고요. 품사는 전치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The rain, 비가 came, 이때 came 하면 come, 들어오다 또는 오다라는 동사의 불규칙 과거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가 came, 들어왔다. Through, 이때 through는 품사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꼭 명사를 써주셔야 하고요. 그래서 through the door, 문을 통해서, 즉 전체적인 의미는 The rain came through the door, 비가 문 사이로 들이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though, though, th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도 역시 맨 뒤에 있는 지에이치는 묵음이라 발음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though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의미는 앞 내용에 대해 그렇지만, 그렇긴 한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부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t's, 그것은 too, 너무 expensive 하면 값이 비싼, 그래서 그것은 너무 값이 비싸다. Though, 그렇지만, 그렇긴 한데, 이때 though의 위치는 맨 뒤에 또는 맨 앞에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 내용이 이 제품이 좋다, 이 제품이 품질이 좋다, 그렇지만, 그렇긴 한데 너무 비싸다, 이러한 뉘앙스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It's too expensive though, 그렇지만 너무 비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gister, register, regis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맨 앞에 있는 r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regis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의미는 등록하다 또는 신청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d like to, 이때 I'd는 I would의 줄임말이 되겠고요. 그래서 I'd like to 동사 원형하면 뭐뭐 하길 원한다, 뭐뭐 하고 싶다. 그래서 I'd like to register 등록하고 싶다. For 뭐뭐를 위하여. 그래서 뭐뭐에 대하여 등록하다, 신청하다 할 때는 register 동사 뒤에 전치사 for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his class 하면 이 수업 또는 이 강좌, 즉 전체적인 의미는 I'd like to register for this class. 이 강좌에 등록하고 싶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omplicated, complicated, complicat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맨 앞에 있는 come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complicated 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의미는 복잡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This math, 이때 math 하면 수학, 그래서 이 수학은, 이때 math는 수학 문제라는 뉘앙스가 되겠고요. 즉, 이 수학 문제는 is too, 너무 complicated, 복잡하다. 그래서 수학 문제가 풀기가 복잡하다. 이런 뉘앙스가 되겠고요. 전체적인 의미는 This math is too complicated. 이 수학 문제는 너무 복잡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rin, grin, gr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뒤에 있는 rin에 강세가 있습니다. 의미는 이가, 즉 치아가 다 보이도록 활짝 웃다 또는 방긋 웃다 이러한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가 grinned, 활짝 웃었다, 방긋 웃었다. 이때 grin 꼬리에 n을 하나 더 붙이고 그리고 ed를 붙여서 규칙적 과거형을 만들었습니다. 이때 n을 하나 더 붙이는 이유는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으로 끝나는 단어는 단자음을 한 번 더 쓰고 ed를 붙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단자음 I, 그리고 단모음 I, 그리고 단자음 n으로 끝났기 때문에 단자음 n을 하나 더 붙였습니다. 그리고 with delight 하면 기뻐서, 이때 맨 끝에 있는 delight 하면 기쁨, 즉 with delight 기쁨과 함께, 즉 기뻐서. 전체적인 의미는 she grinned with delight, 그녀가 기뻐서 활짝 웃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eserve, deserve, deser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중간 부분에 있는 der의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s는 이번 단어에서 s가 아니라 z, 의미는 받을만 하다 또는 받을 자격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You, 너는 deserve, 받을만 하다 또는 받을 자격이 있다. A break, 이때 break 하면 휴식, 그리고 맨 끝에 있는 after work 하면 퇴근 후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You deserve a break after work. 퇴근했으니까 넌 쉴 자격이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oppose, oppose, oppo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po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있는 s도 이번 단어에서는 s가 아니라 z라고 발음하시면 좋겠습니다. 의미는 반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I, 나는 oppose, 반대한다. To, 뭐뭐에 대하여. 이때 유의하실 점은 뭐뭐에 대하여 반대하다 라고 해서 oppose 동사 뒤에 about을 쓰시면 안 됩니다. Oppose는 뒤에 전치사 to를 동반해서 뭐뭐에 대하여 반대하다. This plan, 이 계획에 대하여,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oppose to this plan, 나는 이 계획에 반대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raise, praise, pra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이때 강세는 re의 강세가 있습니다. 이때도 s가 s가 아니고 z, 그래서 praise가 아니고 praise라고 발음하시면 좋겠고요. 의미는 칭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실용예문 보시겠습니다. He, 그가 praised, 칭찬했다. 이때 꼬리에 d만 붙여서 규칙적 과거 시제를 만들었습니다. 이미 e로 끝난 단어는 ed가 아니라 d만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My cooking, 나의 요리에 대하여, 즉 전체적인 의미는 He praised my cooking, 그가 내 요리를 칭찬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level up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철저한, 빈틈없는, 꼼꼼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orough, thorough, thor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비록 뭐뭐이지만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lthough, although, alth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통하여, 통과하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rough, through, thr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앞 내용에 대해 그렇지만, 그렇긴 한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ough, though, thoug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등록하다, 신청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Register, register, regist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복잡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omplicated, complicated, complicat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이가 보이도록 활짝 웃다, 방긋 웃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Grin, grin, gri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받을 만하다, 받을 자격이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Deserve, deserve, deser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반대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Oppose, oppose, oppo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칭찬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Praise, praise, prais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실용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문장은 그는 매사에 빈틈이 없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s thorough about everything. He's thorough about everything. He's thorough about everything. 다음 문장은요. 피곤하지만 내가 갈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lthough I'm tired, I'll be there. Although I'm tired, I'll be there. Although I'm tired, I'll be there. 이번 문장은요. 비가 문 사이로 들이쳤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rain came through the door.
The rain came through the door. The rain came through the door. 다음 문장은요. 그렇지만 너무 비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s too expensive though. It's too expensive though. It's too expensive though. 이번 문장은요. 이 강좌에 등록하고 싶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d like to register for this class. I'd like to register for this class. I'd like to register for this class. 다음 문장은요. 이 수학 문제는 너무 복잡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is math is too complicated. This math is too complicated. This math is too complicated. 이번 문장은요. 그녀가 기뻐서 활짝 웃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e grinned with delight. She grinned with delight. She grinned with delight. 다음 문장은요. 퇴근했으니까 넌 쉴 자격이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You deserve a break after work. You deserve a break after work. You deserve a break after work. 이번 문장은요. 나는 이 계획에 반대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oppose to this plan. I oppose to this plan. I oppose to this plan. 다음 문장은요. 그가 내 요리를 칭찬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praised my cooking. He praised my cooking. He praised my cooking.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